오늘 사도행전 강해 23번째 시간입니다. 스데반의 순교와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clears throat> 어제는 사도행전 우리 7장 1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스데반이 그 대제사장의 질문에 어떻게 답을 했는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가 답변을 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54절 말씀, 우리 어제도 읽었지만 다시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사실 스데반 설교는 성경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 답변이라고 해도 좋고 설교라고 해도 좋고 그 스데반의 말을 듣고 사람들은 오히려 마음이 찔리기는 했는데 반응은 <clears throat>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 듣는 태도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나에게 적용해야 되는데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않고 누군가를 정죄하는 것으로 그렇게 들으면 마음이 찔려도 어떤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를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스데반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를 갈 때 스데반이 55절 56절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의 눈은 지금 자신 앞에 살기등등한 그 사람들을 보지 않습니다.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을 바라본다라고 할 때 생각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21편 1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 우리는 하늘을 봅니다.
하늘을 바라볼 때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나고 광야에 샘이 터지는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오늘날에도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56절 보니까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 표현은 <clears throat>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첫째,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말이 구약 성경에 우리 에스겔서에서도 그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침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고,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볼 것이라고 말씀했고, 베드로가 지붕 위에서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 사도 요한이 백마와 그 탄 것을 볼 때 하늘이 열렸다라고 말합니다. 하늘이 열렸다라고 할 때 이 말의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것의 등장을 예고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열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서 나타나면 뭔가 새 일이 나타날 그러한 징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 새 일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56절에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 이것이 신약 성경에 9군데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 서 있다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를 들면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이 사도행전에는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고 일어서 있는가? 한번 그런 궁금증이 생길 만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가 지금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스데반이 지금 순교할 상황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앉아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마라톤 경기를 하든 어떤 육상 경기를 하든 운동선수가 결승점을 막 통과할 때는 사람들이 흥분해서 다 일어나 있습니다. 격려합니다. 앉아서 하지 않습니다. 일어나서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일으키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성도의 거룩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의 거룩한 삶이 예수님을 감동시켜서 예수님을 앉아 있을 수 없고 일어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스데반의 그 말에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며 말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여러분, 이제 사람들이 그 말조차 듣기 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의 그 투석법으로 돌을 던져서 죽이는 그러한 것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 앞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옛날 복장으로는 거추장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그 옷들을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앞에 놔두는데, 여기서 그 의미는 사울도 스데반이 죽어 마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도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똑같은 증인으로 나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9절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와 똑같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지금 스데반이 운명 직전에 드렸던 기도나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들이 자신의 죽음까지 주님께 맡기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죽음을 주님께 맡기는 자가 가장 최고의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평생 주님께 맡기는 인생을 살았지만 마지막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맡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죽는 것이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랬고 스데반도 그랬고 자신의 죽음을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지막 순간까지 놓치지 않는 거죠. 60절 말씀 보니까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지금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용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런데 지금 스데반, 예수님 모두 다 마지막 순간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것은 성령 충만의 상징이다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다른 사람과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성령 충만하지 못한 그러한 사람, 성령 충만하지 못한 그러한 조직에는 늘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서로 이간질하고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보면서 처음으로 이제 순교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데요. 왜 굳이 스데반이 죽어야 됐을까? 오히려 사도행전에는 또 다른 이적들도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면 스데반을 죽지 않게 장소도 이동시킬 수 있고 돌도 피해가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그들이 더 놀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나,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주님은 왜 스데반의 죽음을 보고만 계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증언하다가 죽은 자의 영광이 무엇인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를 죽음에 내어놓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최고의 성공자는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것입니다. 장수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주님을 증거하다가 죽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스테파노스, 면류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면류관이라고 하는 그 왕관, 이거에 또 다른 말이 있는데 디아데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세습적으로 내려받는 그 관입니다. 디아데마, 세습적으로 물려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거는 승리자라고 하는 뜻도 함께 있어요. 승리자에게 주는 면류관, 이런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희생 없이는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피땀 흘려 승리한 자만이 얻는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그의 이름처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하신 계시록 2장 10절이 그의 삶에서 그렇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중요한 표현이 뭐냐 하면 60절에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죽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잔다라고 말합니다. 잠을 자면 곧 일어납니다. 성경이 가지고 있는 죽음에 대한 개념이 바로 이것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것입니다. 잠자는 겁니다. 잠시 후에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죽지만 잠시 후에 천국에서 하나님 품에서 일어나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순교의 삶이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고통스러웠죠? 스데반도 돌 맞아 죽었습니다. 고통스러웠겠죠? 그런데 부활을 믿으면 그 죽음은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니라, 자는 것입니다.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순교자는 기쁨으로 잠을 깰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아, 잘 잤다 하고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순교가 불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스데반의 순교를 보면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그러한 인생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따라가는 인생, 내가 따라가고자 그렇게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늘 성령 충만, 내 안에 계신 예수의 영을 의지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의 죽음은 결코 무가치한 것이 없습니다. 신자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보좌에서 일어나서 맞이하는 그러한 귀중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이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곳은 잠깐입니다. 부활합니다. 부활합니다. 부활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